안녕하세요. 12월 10일 금요일. 이 영상은 토요일 정도 오전에 내보낼 생각이고요. 오늘은 에스씨엠생명과학에 대해서 우리 주린이 분들, 주식을 오래 되셔도 기업적인 공부를 많이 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오늘은 주가 부분에 대해서 보다도 좀 공부해보는, 그리고 이 주식시장에서 조금 움직여 나가는 비하인드, 뒤에서 움직이는 이러한 부분들을 잠시 경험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에스씨엠생명과학의 대량 매매 주식 등의 대량 매매의 변동사항, 대량 변동사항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확한 용어는 이렇게 대량 보유자 소유 주식수의 변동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국투자 무엇이죠? 한국투자파트너스의 29만 9천 천주가 장내 매도를 보통주 장내 매각을 통해서 현재는 32만 4,846주 2.7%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왜 이 낮은 가격에 지속적으로 11월 11일, 즉 전 이병건 대표가 이제 대표이사직을 물러나면서 기다렸다는 듯이 기타금융이라는 곳을 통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잠시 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병건 대표는 56년생이시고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 제1세대이신 분이십니다. 제넥신의 성영철 회장과 같은 연배가 있고, 이병건 대표는 서울대 출신이고, 성 회장은 포항공대 출신입니다. 이병건 대표는 삼양사에도 계셨었고 LG에도 계셨었고, 녹십자에서 12년의 대표이사직을 역임을 하고, 종근당에서 부회장으로 대략 10개월 동안 이게 업무를 봤는데, 그때 나이가 대략 62세, 63세가 정도가 되는데, 갑자기 에스씨엠생명과학이라고 하는 줄기세포의 비상장 기업에 이렇게 대표이사직을 맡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상장세 큰 기업의 대표이사와 부회장직을 역임한 사람이 62, 63세에 돌연 비상장 기업의 대표이사를 맡을 수가 있을까요?
만약에 맞는다라고 한다라면 돈의 문제가 걸려져 있겠죠. 아니면 그 기업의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나 이렇게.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하기에 이병건 대표가 25만 주를 보유하게 되죠. 그러면서 현재는 한 3년 정도 그러면서 에스씨엠생명과학을 상장을 시키게 됩니다. 저는 항상 기업을 분석을 할 적에 그 대표이사의 이력, 약력들을 철저하게 살펴봅니다. 그 주식을 오랫동안 들고 가야 하기 때문에 임원진들의 최대 주주라든지 도덕성, 경영 능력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학력까지 전부 다 살피는데 그 부분이 제일 의아했습니다. 이렇게 오래 큰 기업에서 오랜 동안 이 30여 년 동안 생활하시던 분이 비상장사의 대표이사를 이렇게 퇴임을, 노년이라고도 볼 수 있죠. 우리가 일할 나이, 근무할 수 있는 62, 3세 정도라면 정년퇴임이 되면서 이곳에 왜 갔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많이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기업의 파이프라인을 공부를 하는데 상당한 기술력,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제약바이오 업계에 오랜 동안 머물러 있던 이병건 대표는 여차저차 해서 그러한 연유로 가지 않았느냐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병건 대표는 이렇게 에스씨엠생명과학을 상장을 시키게 되는데, 물론 투자를 받고요. 그러면 그 오랜 동안 이 제약바이오 이 상장사에 머물러 있던 분이기 때문에 자금의 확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루트를 상당하게 많이 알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 송순우 교수 대표는 교수 출신에다가 교수를 하다 보면 강의 준비도 해야 되겠고요. 논문도 써야 되겠고요. 임상 실험도 해야 되겠고요. 대단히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러한 분이 경영을 하기에는 시간상으로 능력이 문제가 아니라 시간상으로 형편없이 부족하죠. 그러니 자금을 모을 방법 또는 상장시킬 상장사의 요건 이러한 부분들을 세세하게 연구하기에는 역부족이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 차원은 새로운 운영을 담당할 총괄을 맡을 사람을 찾거나 아니면 이병건 대표 측에서 또 회사에 다가갈 수도 있을 그러한 상황, 둘 중에 어느 한 부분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오늘 생각하는 이 한국투자파트너스 62만 3,946주, 그래서 29만 주, 대략 30만 주를 장내 매도를 하게 되는데 어떻게 매도를 하느냐, 이와 같이 매도를 합니다.
오늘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할 말 좀 다 해보겠습니다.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 11월 9일부터 기타금융은 지속적으로 이때까지 29만 주 정도가 지속적으로 물량이 출회가 됩니다. 대부분은 주가의 위치를 보게 되면 상당히 저점이지만 이것은 우리 투자자의 입장이고요. 이 한국투자파트너스는 상장 전에 들어왔기 때문에 현재를 팔아도 최소한 5배 이상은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가는 그러한 입장입니다. 그리고 증시에는 투자자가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어떤 두 가지 부류가 있느냐면 전략적인 투자자와 그리고 재무적인 투자자 두 가지의 투자가 있습니다. Strategic Investor. 이 전략적인 투자자는 기업이 M&A를 할 때 또는 대형 개발 사업 등을 할 때 경영권 확보를 목적으로 자금을 조달해주는 투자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에스씨엠생명과학과 제넥신이 백몇십억을 투자를 해서 미국 코이뮨을 이렇게 인수하지요. 경영 확보를 목적으로. 네. 이런 부분이 바로 전략적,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전략적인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이 첫 글자를 따서 SI 투자자라고 하는 것이고, 이 SI 투자자의 자격이 되는 것은 바로 쉽사리 수익을 났다라고 해서 그 기업에 대한 지분 매각을 거의 잘 하지 않습니다. 기업의 M&A 또는 대형 개발 건설 사업으로 대규모의 자금이 필요할 때 경영권 확보, 경영 참여를 목적으로 자금을 지원하는 투자자를 우리는 전략적 Strategic Investor라고 합니다. 영문의 머리글자를 따서 여기에 SI 투자자 이렇게 부르고, 보통은 인수하고자 하는 기업 에스씨엠생명과학, 또 인수당하는 기업 코이뮨, 이렇게 업종이 같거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기업이 전략적인 투자자. 그러니까 코이뮨은 면역세포, 그리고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성체 줄기세포, 이렇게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래서 에스씨엠생명과학은 SI 투자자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한편 경영에는 참여하지 않고 배당금, 원리금 형태의 수익만을 목적으로 자금을 지원하는 투자자를 재무적, Financial Investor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FI 투자자라고 하고, 이 FI 투자자는 은행들, 증권사, 사모펀드, 보험사, 자산운용사, 이러한 모든 연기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을 재무적 투자자, 경영에는 관심이 없고 주가가 올라서 차익을 내게 되면 여차없이 파는 그러한 투자자. 이 부분은 생략을 하고요.
그렇다면 한국투자파트너스는 어디에 SI 투자자일까요? FI 투자자일까요? FI 투자자입니다. 따라서 수익을 내면 얼마든지 떠나는 것이고요. 따라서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 언젠가는 주가가 오르든 뭐하든 간에 언젠가는 나와야 할 물량이고, 이 주가의 바닥권 상승하기 전에 나온 물량은 박수 칠 정도로 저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대략 32만 4,846주 2.7%에 해당하는 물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이와 같은 이네들의 물량이 이제 나오지 않으면 요 물량이 출회가 멈추게 되면 다시 저는 추가 매입을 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점에 샀으면 더 좋았겠지만 저는 기존의 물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고요. 손실의 폭이 줄어들고 어차피 현재 1년 반, 앞으로 1년 반 더 최소한은 더 투자할 생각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한국투자파트너스의 매각은 그렇게 악재성이 아니라 호재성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지난해 11월 4일에 에스씨엠생명과학과 제넥신의 미국 합작사 코이뮨이 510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하게 되죠. 이 시리즈 A 투자에 국내에서는 한국투자파트너스가 800만 달러, 현재의 환율로 하게 되면 대략 90억 원대가 훨씬 넘습니다. 즉 에스씨엠생명과학이 코이뮨에 투자한 것보다 훨씬 많은, 현재 30만 주를 팔고 32만 주가 남았어도 이곳에 한국투자파트너스는 800만 달러를 코이뮨에 이렇게 미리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어느 정도 250억, 300억의 현금이 있는데 30억이든 50억이든 어느 정도 투자를 하는 것, 그랬더니 어떤 우리 주주분께서 그것은 반대 의견인데 조금 더 공부를 해보시게 되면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것은요, 에스씨엠생명과학이 현재 돈을 벌 수 있는 것, 그러한 것은 투자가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분께서는 임상자금이 부족하면 또 유증을 해야 저희가 돈을 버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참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여기에서는 멈추고요. 어쨌건 한국투자파트너스는 코이뮨에도 800만 달러를 지난해 11월 4일 날 이미 90억 원 이상 거의 100억 원에 해당한 금액을 이미 투자를 해놓고 몇 년이 지나가게 되면 이 800만 달러가 10,000달러로 될 수도 있습니다.
만 달러가 아니고 1억 달러가 되겠죠. 충분하게 그 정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의 여기에서의 이 정도의 물량이 어느 정도 하는 것은 훨씬 나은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서 또 하나는 현재 ASH의 홈페이지가 되는데 Donor Derived CAR T Cells Engineered with Sleeping Beauty in Pediatric and Adult Patient. 이것이 코이뮨, 즉, 코이뮨에 합작한 이탈리아 포뮬라에서의 진행하는 ALL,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에 해당하는 초록입니다. Sunday December 12, 2021에서 12시 45분 오후에 12월 12일 일요일에 이렇게 발표가 됩니다. 여기에서 유의미한 내용이 나오게 되면 훨씬 주가의 모습도 좋을 것이고요. 그것에 해당하는 것이 미리 이렇게 2만원까지 올라온 모습이 아닌가. 그러면서 내년 상반기에 나스닥에 대한 진행, 그리고 내년도 2022년 12월 달이 되면은 코이뮨에 대해서 이서 카킥에 대한 임상에 대해서 보다 더 나은 데이터가 나오고 그것으로 2023년도에 나스닥에 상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일요일, 이번 일요일 날 발표되는 것은 다음 주 주중에 기사로서 나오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19,250원이고요. 최종의 거래량은 얼마 상당히 줄어든 모습이죠. 17만 5천 주가 나왔고 전일 거래량 80만 주에 대해서 21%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고 200원 정도 빠졌네요. 그래서 종가상으로 19,250원. 시간외에서는 좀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19,600원, 350원, 거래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총 거래량이 779주로 해서 이 정도가 되고, 현재 시가총액은 2천억을 조금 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 수급의 모습을 보게 되면요. 외국인은 14,500주를 매도했고 기관 투자가 역시 16,800주, 기타 금융은 이제 이 정도 32만 주는 어느 정도 끌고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수급 상황은 그렇게 보여지고요. 현재 신용시장은 0.32%, 며칠 전에 샀던 부분이 홀랑 7,500주, 7,000주 이렇게 파는 모습을 보여주고, 현재 시가총액은 2,314억 원 정도, 외국인 보유는 7.65%, 92만 주 정도에 해당을 합니다. 며칠째 주가가 상승하다 보니까 밑에서 산 부분을 15,000원 이하에서 산 부분을 익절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제 12월 정도에 일요일에 ASH 학회가 발표하고 이제 모멘텀이 그러면 사라지게 되니까 여기에서 가격 조정이 물론 나올 수도 있고 어느 순간에 그 가격 조정은 하방 경직이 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서서히 그 하방 경직이 2022년 어느 순간에 나올 것이고 그 순간이 가장 저점의 주가가 형성을 하고 2022년도 연내에 두 번의 임상 이상의 췌장염과 아토피에 대한 발표, 그리고 12월에는 ASH의 코이뮨의 각 임상 이상 완료에 대한 그러한 데이터도 우리 발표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스닥 상장 추진에 대해서, 그리고 시리즈 B는 1분기 내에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2022년은 임상의 모멘텀이 충분할 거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단 저점에서 상승을 하고 모멘텀이 나오면서 12월 장세 잘 살펴보면서 저점, 이제 영상을 시작을 한 지 1년 반 정도를 지나면서 앞으로 6개월이 지나면 2년이 될 것이고요. 그 2년째 앞으로 6개월 내에 어느 정도의 시장에서의 가격 형성을 이루지 않을까, 모멘텀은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국내 여건 제약바이오의 업황이 날로 점차적으로 좋아질 것은 저는 자명하고요. 20년째 그 흐름, 그리고 지난해부터 달라진 K바이오의 제약바이오 그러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위치 등이 점차적으로 장악해 나갈 것이라는 우리의 민족의 의지도 제약바이오에서도 두각을 보일 거다는 생각. 저는 2023, 4년도 정 4년 이후에는 K바이오 시대가 어느 정도 점차 글로벌에서 나타나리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관계사인 코이뮨의 이 카키 그 부분이 노바티스의 킴리아를 뛰어넘는 꿈의 항암제라고 부르는 노바티스의 킴리아를 월등히 능가하는 약가면에 있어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 몇 년 정도를 보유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저는 1차적으로 2년, 3년 정도, 2년이라고 한다면 내년 6월, 7월 정도요. 그리고 3년이라고 한다면 그 이듬해 2023년 7월 정도 그때에 이제 결정을 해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그때부터 2, 3년을 더 가지고 갈지, 어쨌건 저는 아토피에 대한 이제 앞으로는 영상의 아토피에 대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아토피 기업 국내, 그리고 정맥 투여하는 에스씨엠생명과학의 아토피에 대한 비교 분석, 국내에도 여러 기업이 있죠. 강스템바이오텍이라든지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라든지 이런 부분과의 차별화되는 그러한 아토피 치료제, 그리고 이제 카킥에 대한 꿈의 항암제에 대한 요런 부분, 급성 림프 백혈병 이런 부분과 비교하는 그러한 영상을 저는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야 제 실력도 늘고 공부도 좀 즐겁고 해서, 주가하고는 좀 거리가 좀 있겠지만 그러한 부분들의 공부가 바로 주가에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의 일희일비는 개의치는 않는다는 말씀을 미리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혹시라도 이렇게 한국 파트너스인가요? 여기 한국투자파트너스의 30만 주를 왜 주가의 바닥권에서 매각했을까? 당분간은 이러한 전 이병건 대표와 이 한국투자파트너스와의 그런 관계성도 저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코이뮨의 시리즈 A의 투자라든지 여러 가지, 그렇게 되면 이분들께서 떠나면서 그러한 관계되었던 지분들이 어느 정도의 이렇게 주가가 밀리면서 빠진 것도 그러한 부분, 그리고 신용 그리고 투매 여러 가지 작용을 하면서 이 거래량의 의미가 다시 이렇게 순환되는 그러한 상황. 그래서 12월 정도는 여전히 보수적인 견지로 바라보고요. 내년 정도 어느 정도 순간에 기술적으로 가격 바닥권이 형성하면 그곳이 가장 저점의 위치가 아닌가. 에스씨엠생명과학의 주식 라이프에 있어서 가장 저점을 형성하는 그 시기가 2022년 어느 순간 내지는 올해 안에서도 그러한 자리는 나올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내년도 그 이후 더욱더 기대감이 큰 그러한 에스씨엠생명과학의 비전이 저는 기다려지고 궁금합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